예전부터 경찰이 시민에게 맞았다거나 강경진압을 못했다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너무 답답했습니다. 경찰의 역할은 치안을 유지하고 시민의 안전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 경찰이 무력을 쓰지 못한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심지어 요즘은 묻지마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죠. 범죄자가 사람을 때리고 있거나 흉기를 들었을 땐 진압봉이나 테이저건, 특히나 칼을 들었을 땐 실탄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피해자가 죽거나 다치고 제압하는 과정에서 경찰분들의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사람을 때리거나 흉기를 든 순간 가해자는 즉시 현행범이고 현행범이 된 순간부터는 강경진압을 해야 합니다. 왜 이상한 사람 때문에 선량한 시민과 우리를 지켜주시는 경찰분들이 위협을 감수해야 되나요? 그리고 범죄자의 인권을 생각할 틈이 없습니다. 경찰분들 입장에서는 시민의 생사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상황에서 범죄자 인권이 중요할까요? 경찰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다쳐도 내 몸을 방어할 수 없다면 누가 경찰이라는 직업을 하고 싶어 할까요? 경찰이 섣불리 제압하지 못하면 치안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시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시위대는 경찰을 때리거나 흉기를 휘두르는 일이 빈번합니다. 심지어는 경찰분들이 부상을 입고 법원을 습격하는 사태도 있었죠. 이럴 땐 경찰이 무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위협적으로 보여야 한다는 게 아니라 그래야 최악의 사태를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시위는 폭동으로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질서 유지, 경찰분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꼭 무장이 필요합니다. 저는 범죄자를 위해서 시민이나 경찰분들이 피해본 상황은 절대로 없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